택배는 눈이나 비가 오거나 악천후일 때 돈을 더 주나요?
네. 아니요. 진짜 1도 안 줘요. 아무것도 없어요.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부업으로 하게 되면 막 이런 오토바이 배달이나 아니면 자전거, 전기자전거로 막 배달하면 이게 콜 수락을 안 하고 기사님이 많이 없으면 그거에 대한 어떤 인센티브 개념으로 해서 단가를 막 올려주거든요. 막 건당 2,000원 줬던 것들을 진짜 나중에는 막 진짜 짧은 거리가 막 7,000원, 8,000원 이렇게 주는데, 근데 택배는 개인 사업자잖아. 그러니까 우린 실제로 이 구역의 배송은 악천후가 생기든 뭘 어떤 이슈가 있든 간에 내가 배송을 다 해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단가가 그냥 똑같아요. 뭐 700원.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나는 700원이다. 그러면서 근데 그렇다고 해가지고 배달은 근데 결국에는 물량이 없는 날도 있고 내가 그 배달 주문을 안 하는 날도 있고 막 이러다 보니까 뭔가 수익의 안정성만 따지기에는 택배가 훨씬 낫죠.